저번 버닝 1시간 접속 오류 보상 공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같이 확인해 봅시다. 이번 점검은 7시부터 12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A매치 기념 접속 이벤트가 있으며 홈페이지 데이터센터 검색어 자동 완성 기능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스쿼드메이커 카드 배경 숨기기 기능이 추가됩니다. 스쿼드 배틀 신규 시즌 추가와 스페셜 코치팩 오류 보상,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기다린 토요일 접속 1시간 오류 보상, 어떤 보상을 줄지 지금부터 확인해 봅시다. 이런데도 서버는 맨날 쾌적하다고 하는 우리의 정무형 크크크크 보상 1000FC 안 주면 진짜 가만 안 둔다 크크크크. 아 슈발 지금 장난치냐 크크크크크크크 2억 BP에 1000CP 기초훈련 교재 30개 이게 끝이라고. 2억 BP로 지금 이 시세에 어떤 선수를 사라고 이것밖에 안 주는 것인가. PC방 1시간 동안 기다린 많은 피파 유저들 지금 분노한 상황. 오류는 존나 많은데 보상은 개똥만큼 주는 그는 도대체 크크크크크.